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삼 일 주일을 맞아서 오늘 함께 나누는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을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십오 절 그들이 조반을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시되 주님 그러하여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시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아멘. 예, 봉독한 말씀을 중심으로 어, 예수님과 베드로와 그리고 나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제가 지난주에는 예수님과 도마와 그리고 나라고 하는 삼각구도 안에서 믿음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눴습니다. 자, 이제 오늘 함께 나누는 예, 말씀, 예수님과 베드로와 나라고 하는 삼각구도 안에서 오늘은 사랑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게 됩니다. 우리가 이 요한복음을 보게 되면 이십 장까지에서 마침표를 찍어야 돼요. 요한이 이 요한복음을 기록하면서 삼십일 절에, 이십 장 삼십일 절에 이 책을 쓴 목적을 말하면서 탁 마침표를 찍었어요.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여기서 다 나왔어요. 그런데 왜 이십일 장이 왜 더 추가로 있어야 될까요? 저는 그 점을 크게 세 가지로 생각했습니다. 첫 번째는요, 우리의 신앙의 단계에 있어서 정말 그것을 완성하는 것은 사랑입니다. 믿음이라는, 처음에는 우리가 주님을 못 모르고 따라가지요. 형식의 과정입니다. 근데 그것이 필요해요. 콩 껍질이 <coughs> 익고 난 다음에 콩 알맹이가 생기는 것처럼 에, 콩껍질에 비유될 수 있는 어떤 신앙의 형식적인 면도 필요해요. 뭐 모르지만 교회 나가는 겁니다. 예배 참석하는 겁니다. 헌금도 합니다. 봉사도 합니다. 이 모든 것들이 뭐 모르고 그냥 하는 것일 수도 있어요. 마치 주님의 부름을 받은 제자들이 처음에 뭣도 모르고 주님을 따라가다가 점점점 믿음이 들어간 것처럼 그렇게 되는 것이죠. 어, 형식의 과정을 지나서 그래서 믿음의 과정을 에, 이제 들어가서 요한복음 이십 장은 도마의 그 의심을 마지막으로 해서 예수님 부활하신 주님의 실체를 만나게 되는 것을 마지막으로 여기서 탁 이제는 더 이상 정말 건들 수 없는 강을 건넌 것처럼 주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을 확고하게 믿는, 에, 그러한 믿음의 단계로 들어가는 것이죠. 그러나 이것만은 아니란 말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사랑이라고 하는 단계로 들어가야 여기서 사랑은 모든 것을 이기고 완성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십일 장이 이 사랑의 문답, 예수님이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을 다 포함해서요. 대표적으로 베드로를 두고 했지만은 이 사랑의 문답을 통하여 우리가 주님과 이제는 이 믿음의 단계에서 더 나아가 사랑의 깊이에 들어감으로써 주님과 우리가 일체가 되어지는 우리가 신앙의 성숙과 완성에 이를 수 있음을 이렇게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이지요. 자, 요한복음 이십일 장이 왜 있어야 되는가? 사랑의 단계로서 사랑의 완성을 강조했습니다. 두 번째는요, 만일 주님께서 베드로가 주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한 이 상태에서 그대로 승천해 버리신다면 어떻게 될까요? 베드로는 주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했던 부인 정도가 아니지요. 저주까지 했잖아요. 그는 그렇게 주님을 사랑하는 주님을 그렇게 한 그 정말 그 스스로의 그 상처로 그는 일평생을 보낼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가 초기 교회의 수장이 되어서 주님의 양무리들을 정말 보호하고 인도하는 그런 대표적인 역할을 했는데 과연 이것이 가능했을까요? 안 되는 것이죠. 주님께서 요한복음 이십일 장을 통하여 사랑의 문답을 통하여 다시 한번 그의 영혼을 치유하시고 그의 상처를 싸매시고 다시 한번 내 양을 먹이라 치라 내 양을 먹이라고 하는 그러한 소명을 위임의 그러한 사명을 주셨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생각해 봅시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이 왜 필요했을까요?
당시 우리가 아는 대로 요한복음은 에이디 구십 년경에 사도 요한이 썼습니다. 이때는 이미 베드로도 순교하고 바울도 다 순교하고 세상을 떠나고 없는 때입니다. 에이디 육십 년, 육십사 년경에 다 순교했으니까요. 네로 황제 시대 때 에, 다 순교해서 다 주님 앞에 갔습니다. 그러나 사도 요한은 구십 살이 넘도록까지 거의 백 세 가까이까지 살아서 계속 정말 주님을 생생하게 목격하고 만나서 만지고 막 귀로 듣고 진짜 접촉한 사, 사도로서 유일하게 남은 제자가 아니었습니까? 너무 독보적인 존재였지요. 아, 그때 우리가 아는 대로, 어, 이 복음이 세계적으로 퍼져가지고 물론 바울의 역할이 컸습니다. 예루살렘 공동체가 생겼고요. 그런가 하면 바울이 개척전도해서 세운 에베소 공동체가 또 아시아에서는 크게 동편에 섰고요. 또 서편에서는 로마 교회를 중심으로 또 큰 서방교회의 공동체가, 로마 교회 공동체가 서 있는 거예요. 자, 로마 공동체, 예루살렘 공동체, 그리고 에베소 공동체가 당시 세계 기독교의 그 포교 상황입니다. 특별히 베드로가, 어, 대표적 수장 역할을 했던, 어, 그런 예루살렘 교회 공동체 또는 로마 교회 공동체와 요한이 수장 역할을 했던 에베소 교회 공동체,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라이벌, 경쟁의식도 있다는 말이에요. 근데 요한이요, 지금 왜 요한복음 이십 장을 왜 써야 되는가? 당시에 사람들이 에베소 공동체 사람 생각할 때에 아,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했잖아. 저주까지 했잖아. 그 사람이 무슨 수장이 될 수가 있어? 어? 예루살렘 교회나 <laughs> 로마 교회 공동체들을 향해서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단 말이죠. 사도 요한은 주님의 사랑으로 충만하여서 우리는 세상 속에서 서로 그렇게 라이벌 의식을 가지고 경쟁적인 관계로 우리 공동체들이 서로 견제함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악한 세상 속에서 우리는 서로 사랑하며 하나 되어 나가야 할 것에 대한 그런 사랑을 강조하면서, 다른 복음서에서는 이, 이 기사가 없어요. 베드로가 주님을 세 번 부인하고 저주까지 한 것은 있지만은 주님께로부터 다시 만난 바 되어서 그 아픈 상태를 치유받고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고 하는 그런 소명까지 받은 얘기는 따로 없지요. 그러나 요한이 이십일 장에서 이것을 쓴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에 대한 의심을 불식시키고 베드로의 위상을 예수님께서 세워주신 그대로 초기교회 안에서 세워주는 그런 역할을 또 하는 것이지요. 그런가 하면 또 한 가지 또 이유도 있어요. 당시에 많은, 그 당시에는 로마 제국이 기독교에 대해 핍박을 가하던 시대이기 때문에 많은 성도들이 로마 제국의 그 위협 앞에, 압력 앞에 굴복하고 포기한, 신앙을 포기하고 돌아간 사람도 있거든요. 베드로가 주님을 세 번씩 부인했듯이 주님을 부인하고 다시 돌아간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베드로도 자기 본심이 아니었고 위협 때문에, 분위기 때문에 그랬던 것처럼 초기교회 성도들 가운데서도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에 대한 어떤 격려가 필요해요. 좀 베드로의 그러한 에, 부끄러운 그런 모습을 들춰내는 것이지만 이걸 통해서 초기교회 성도들에게 비록 주님을 부인하고 로마 제국의 그 압력 가운데, 박해 가운데서 혹시 신앙을 떠났을지라도 다시 돌이켜 올 수 있다고 하는 그러한 여지도 이 말씀 속에 담고 있는 것이죠. 아, 제가 요한복음 이십일 장이 왜 이렇게 첨부되어 있어야 되는가에 대한 얘기가 너무 길어졌네요. 이 말씀만 해도 오늘 본문 설교는 다 한 것 같아요. 그러나 조금 더 우리가 본문으로 들어가 보십시다. 오늘 저는 여기서 크게 예수님에 대해서 세 가지로 말씀을 나누려 합니다. 첫 번째는요, 분위기 메이커 예수님이에요. 분위기 메이커. 왜 이런 말 나오게 되는가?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을 벌써 두 번이나 만났어요. 부활하신 날 저녁에 다락방에서 제자들을 만났지요. 그땐 도마가 없었기 때문에 한 주일 뒤에 도마도 함께 있을 때에 또 만나 주셨어요. 그러나 왠지 모르게 뭔가 목마름이, 컬컬함이 해결되지 아니한 미완성적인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것이 이제 오늘의 말씀에서 해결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 찾아온 무덤을 찾아온 여인들에게 말했잖아요. 가서 베드로와 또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에 가서 너희를 기다려서 갈릴리에서 만나리라 해라 했거든요. 자, 갈릴리로 왔습니다. 제자들이 자신들의 고향이며 삶의 터전이었던 갈릴리 바닷가에 왔을 때에 뭔가 진한 그 향수를 느꼈을 거예요. 바닷가의 그 비릿한 그 <laughs> 냄새와 함께 자기들이 고기 잡았던 그 포도리면서 주님께 부름받아서 삼 년간 갈릴리에서 이렇게 주님 앞에 훈련을 받고 전도 활동을 했잖아요. 맞습니다. 주님께서 <clears throat> 그들에게 갈릴리에서 만나리라 한 대로 이제 갈릴리에서 만날 날을 기다리면서 기다리고 있는 것이죠. 근데 주님께서 언제, 몇 시에, 어디서 만나겠다 그 말씀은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누구네 집, 집인지 모르지만 어느 집에서 그들은 같이 모여 있었습니다. 아마 제 생각에는 열두 명이 있었는데 중간에 <laughs> 너무 기다림이 막연하니까 여섯 명은 간 것 같아요. 일곱 명이 남아있어요. <laughs> 오늘 말씀해 보니까 베드로, 그리고 디두모라는 도마, 그리고 나다나엘, 그리고 세베대 두 아들 요한과 야고보지요. 그리고 이름을 밝히지 않는 두 제자 일곱 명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 장정들이 그냥 밥이나 축내고 있고 그렇게 있기는 너무 무료하고 답답하단 말이에요. 베드로가 나는 고기 잡으러 가겠다. 그러니까 다른 자들도 같이 가자 해가지고 자신들의 옛날 직업의 본성이 나온 것이죠. 바다에 가서 배에 올라 밤새도록 그물질을 한 겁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 보게 되면 한 마리도 못 잡았다 그랬어요. 자, 날이 새어갈 무렵에 누군가가 해안가에 서서 자기들을 향해서 말합니다. 야, 너에게 고기가 있느냐? 뭐 좀 잡은 거 있느냐? 네, 아무것도 잡지 못했다고 하니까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봐. 그럼 잡을 거야. 아, 그때 요한이 영안이 열리는 것이, 아, 주님이시다. <clears throat> 어쨌든 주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고기를 많이 잡습니다. 요한이 아, 주님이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에게 주님이시다 하니까 베드로가 겉옷을 벗고 있다가 얼른 두른 다음에 물속으로 점핑에 들어가서 주님께 막 헤엄쳐 가잖아요. 그 베드로는 주님을 세 번씩 부인했어도 그 마음속에는 주님께 향한 그 애절한 사랑, 그리움이, 주님께 대한 목마름이 있는 것이죠. 야, 이제 해변가로 갔습니다. 그리고 다른 제자들은 이제 그물에 가득 찬 고기를 끌고 왔습니다. 해변에 끌어올렸습니다. 근데 와보니까 놀라운 것은요, 주님께서 그 해변에 식탁을 준비해 놓으신 거예요. 이 불이, 화토불이, <coughs> 숯불이 펴 있고, 그리고 그 위에 고기도 구워 있고 떡도 구워 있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이죠. 방금 잡은 고기 좀 갖고 와봐. 더 올려놓게. 이렇게 베드로가 가서 그물을 어, 끌어올려서 이렇게 물고기를 예, 세보니까 큰 고기만 백오십삼 마리라 그랬지 않습니까? 야, 많이 먹어. 주님께서 떡도 이렇게 큰 전병, 떡이라는 것이 큰 전병 아니에요? 전병. 그 우리나라 뭐란 부침개죠. <laughs> 찢어서 주시면서, 그리고 고기도 또 이렇게 주시면서, 아, 부활하신 영광의 주님께서 찢어서 떡을 찢어주시고 고기, 군고기도 꺼주시고, 참 놀라운 정말 아름다운 해변의 식탁에 식사를 그들이 했습니다. 제가 지금 오늘 본문에 나온 첫 번째 주제로서 분위기 메이커 예수님에 대해서 제가 말하고 있습니다. 밤새도록 빈 그물질만 하면서 몸도 마음도 지쳤고 물에 젖은 몸으로 추웠을 그들에게 이 해변 내에 펴놓은 불가에 와 숯불가에 와서 몸을 덮이고 젖은 옷도 말리면서 그리고 허기진 음식을 그들에게 음식을 먹게 하고 뭔가 이제 주님이 분위기를 잘 만들으신 거예요. 그들이 이제 옷도 말랐고 어, 추웠던 몸도 녹였고 또 허기진 배도 채웠고 뭔가 분위기가 다 되었을 때에 이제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는 것이지요. 자, 제가 첫 번째로 오늘 본문 말씀에서 그래서 막 강조하고 싶은 것은 분위기를 잘 만들어야 된다는 거. 오늘 우리들의 교회가 또는 소그룹이나 어떤 그 공동체 모임을 할 때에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정말 중요한 것을 하기 위해서는 분위기가 잘 맞춰져 있어야 된다. 하다못해 에, 뭐 환기도 시키고요. 또 뭐 예, 뭐 화병 예쁜 꽃도 꽂는다든가 등등 이런 분위기가 참 필요하다고 봅니다. 마음을 열게 하는 준비 작업이고 과정인 것이죠. 자, 두 번째 생각하는 주제는요. 우리 예수님 상처 입은 치유자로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 자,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이제 다 분위기가 다 만들어진 다음에 말씀하시는 것이죠. 저들이 조반 후에 이제 말씀하시는 것이 오늘 말씀 십오 절에 나옵니다. 조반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게 있어요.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게 원문에서는요, 이 사람들보다, 이것들보다 중성명사로 돼 있는데 어떤 번역을 또 이렇게 잘했다고 봐요. 저는 이것들이라는 것은 뭘까요? 뭐 그 배나 그물이나 그런, 그런 걸 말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이미 주님께 부름 받을 때부터 배와 그물, 심지어는 에, 그의 부친까지도, 요한도 마찬가지고요. 다 버려두고 주님을 따라간 사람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그건 아닐 거라 생각이 들어요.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한다고 했을 때, 그렇다면 다른 이 베드로 옆에 있는 동료 제자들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하느냐라고 하는 그런 물음일까요? 저는 그것도 아니라고 봐요. 왜 그런가 하면은 베드로는 주님을 사랑하는 일이라면 누구보다 앞장서고 싶었거든요. 누구에게 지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다른 사람도 나 주님을 부인할지라도 나는 부인하지 않을 것이며 나는 감옥에도 죽는 데까지 같이 갈 수가 있습니다라고 했던 사람 아닙니까? 그렇다면 주님께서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했을 때에 그것은 무슨 뜻일까요?
너의 다른 동료 제자들이 나를 사랑하는 것보다 너는 정말 나를 더 사랑할 수 있느냐, 사랑하느냐, 너의 사랑은 더 깊이가 있느냐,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베드로는 자신 있게 말했습니다. 예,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이 아십니다. 주님께서 또 두 번째 그렇게 이제 아십니다 하니까 주님께서 내 어린 양을 먹이라고 하는 목양적인 그런 위임을 하시죠. 또 두 번째도 주님이 바로 물었어요. 이번에는 이 사람들 못 알아라는 말은 쓰지 않았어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앞에 첫 번째, 두 번째 질문 다 아가페로 물었어요. 전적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사랑, 무조건적인 사랑이죠. 베드로는 이번에도 아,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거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라고 당당하게 말했죠. 자, 여기까지 좋았어요. 세 번째 또 주님께서 내가 나를 사랑하냐 했을 때에 주님은 뭔가 베드로가 여기서 깨우쳐지기를 바라신 것이고, 베드로 역시 세 번째 그렇게 물으니까, 아니, 한 번 혹 두 번만 물어봐도 될 텐데 왜 세 번이야 하다가 베드로는 다 스치고 지나가는 생각이 있는 것이죠. 자신이 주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했던, 저주까지 했던 그 쓰라린 기억이 그에게 떠올려지면서 이번에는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라고 자신 있게 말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가 말씀에 십칠 절에 보게 되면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을 사랑한다는 말 못하고 모든 것을 주님께서 아시오매, 그 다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자, 주님께서 앞에 두 번 아가페로 물었고 세 번째는 필레오, 형제 사랑으로 묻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아는 대로 우리말 단어에는 사랑이 한 단어로 통용되지만은 어, 이 헬라어 사전에서 나오는 이 사랑이란 단어를 보면 스톨게, 혈육적 사랑이지요. 그 다음에 필레오, 우정, 친구 간 사랑이고, 아가페는 하나님께 속한 무조건적인 사랑, 순수 백 퍼센트의 사랑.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에로스, <laughs> 남녀 간의 사랑. 자, 근데 어쨌든 주님께서 아가페로 두 번 물었고 세 번째는 필레오로 물었어요. 앞에 아가페로 물었을 때에 당당하게 대답했던 베드로, 이번에는 필레오로 물었는데 주님께서 세 번째 물으니까 마음에 근심하게 되었습니다. 아, 내가 주님 앞에 사랑한다고 말할 자격이 없다고 하는, 친구의 우정적인 사랑도 나는 없다고 하는 자신의 결함을, 자신의 부끄러움을 깨닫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떠나서는 살 수 없는 자신의 본심을 드러내면서 모든 것을 주님께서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이렇게 말할 때 주님께서 내 어린 양을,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어린, 내 양을 먹이라, 이렇게 베드로에게 위임을 주신 것이죠. 자, 여러분, 저는 오늘 이제 이 말씀의 결론으로 들어가면서 세 번째에 강조하고 싶은 것은 오늘 주제로 걸었던, 제목으로 걸었던 예수님과 베드로와 나의 삼각구도 안에서 우리가 이 말씀을 적용하는 겁니다. 자, 주님께서 베드로가 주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했고 저주까지 했던 그것 때문에 지금 자기 안에 가지고 있는 그 상처가 있는 거예요. 자신감을 다 잃어버렸어요. 정말 그 주님께 향해서 여전히 주님을 사랑하면서도 그렇지 못한 자신의 행동 때문에 마음이 많이 눌려있고 움츠리는 것이죠. 이런 상태로 주님께서 승천할, 세상을 떠나 승천 아버지 보좌편을 할 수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주님은 베드로와 제자들을 통해서 앞으로 이 복음이 세상 끝까지, 땅 끝까지 전해져서 복음으로 세상을 upside down 뒤집어 놓으시고 생명의 운동을 일으키실, 복음의 세계화를 이루실 그, 그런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베드로와 제자들을 그대로 이 상태로 두고 가실 수 없는 것이죠. 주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바로 승천하지 않으시고 사십 일 동안 더 체류하시면서 대부분의 시간을 갈릴리 쪽에 있으시면서 주님께서 베드로와 제자들을 이렇게 찾아와 그들의 그 마음에 주님께 향해 참 부끄러웠던 그 모든 잘못된 그 죄악된 일들을 다 주님께서 치유하시고 싸매시고 다시 회복하고 일으켜주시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다시금 그들의 본연의 사명으로 올려주시는 것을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알 수 있습니다. 자, 주님께서 이렇게 하신 것은 물론 일차적으로는 베드로와 또 다른 제자들을 위해서 이렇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바로 베드로와 또 다른 제자들을 향해서 하신 이것은 곧 오고는 모든 세대에 그를 믿게 되는 우리들을 위해서 또 이렇게 하신 것입니다. 앞선 말씀에서 이십 장, 요한복음 이십 장에서 도마에게 부활하신 자신을 친히 나타내 보여주셔 그 의심을 풀어주셨던 것은 도마 자신을 위해서도 이렇게 하셨지만은 교회의 터가 되는 사도 중에 한 사람인 도마라도 의심하게 되면 기독교의 진리 부활의 도가 흔들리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서 도마의 의심을 회복해 주시고 믿음을 주셨던 주님께서 이번에는 베드로를 찾아오는 사랑의 문답을 통하여서 그를 다시금 치유하시고 용서하시고 사랑하시는 표시로서 사명을 주시는 걸 통하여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그렇게 찾아오시고 상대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 베드로가 가졌던 마음의 자책감이나 괴로운 마음이나 아픔, 상처, 잃어버린 자신감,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여러분, 그런 것에 매이지 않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와서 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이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면서 제가 꼭 한 가지만 강조하고 싶어요. 뭐냐면요, 사랑이란 무엇인가? 사랑이란 것은요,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에 평안이 있기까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끝까지 찾아가시며 마침내 그것을 회복하시고야만은 그러한 주님의 사랑을 통해서 우리는 사랑이 무엇인가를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마음의 평안을 잃어버린 한 나도 평안할 수 없는 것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제 주님은 베드로와 또 다른 제자들과의 이 만남을 통해서 그들의 그 사랑을 회복해 주시고 다시금 복음의 사명에 그들을 세워주시면서 이제 주님을 사랑하는 표시가 같은 동료 제자들을 사랑하는 것으로 또 주님의 양떼들을 사랑하는 것으로 나타나기를 바라시면서 오늘 이 말씀을 주신 것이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주님, 갈릴리 바닷가에 베드로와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사랑의 문답을 통하여 그들의 상처 입은 영혼들을 치유하여 주시며 다시금 평안으로 채우시고 새로운 사명에 다시금 세워주신 것 감사합니다. 또한 주님은 이렇게 우리에게도 하여 주신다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하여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내가 어떤 눌림 가운데 있든지 어떤 내가 자책감에 있든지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베드로와 제자들을 향해 찾아가셨던 주님 만나주시고 회복해 주시고 새롭게 해주심으로 새로운 사명에 굳게 서서 주님 앞에 나가는 저희들 되도록 은총을 나리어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들의 사랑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들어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예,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